세로토닌은 모노아민 신경전달 물질 중 하나입니다. 생화학적으로 필수 아미노산의 일종인 트립토판에서 유도되는데 주로 인간을 포함한 동물의 위장관, 혈소판, 중추신경계에서 볼 수 있습니다. 세로토닌은 행복감을 포함한 광범위한 감정을 느끼는데 기여합니다. 그래서 수면, 체온 조절, 학습, 기억, 고통, 사회적 행동, 성관계, 수유, 동작활동, 바이오리듬 등 다양한 생리적 과정에 관여하기도 하죠. 세로토닌이 부족하게 되면 기분, 우울, 성격, 섭식, 불안, 강박, 간헐적 폭발 장애 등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과하면 세로토닌 증후군에 걸리는데요. 체내 세로토닌이 충분히 대사되지 못하면 과해지면서 생기는 병입니다. 특히 항우울제를 복용하는 환자에게서 쉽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과다 증상이 발생하면 감성이 메말라서 다행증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다행증은 우울증과 반대되는 정신질환으로 행복감을 지나치게 많이 느끼는 증상입니다. 즉, 부정적인 감정을 느껴야 하는 상황에서도 느끼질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로토닌을 적절하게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트립토판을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깊은 호흡과 명상을 하는 것입니다. 이는 명상을 평생해 온 티벳의 스님들로 검사를 했는데 그 결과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가 효과가 없을 정도로 수치가 높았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매일 햇빛을 쐬주는 것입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는 산책을 하면서 나에게 햇빛을 선물해주세요. 네 번째는 음악을 듣는 것인데요. 리듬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걷기까지 더해진다면 일정한 리듬을 우리 몸에 선사할 수가 있죠. 다섯 번째는 운동하기입니다. 운동하는 것은 세로토닌 외에도 우리 몸과 정신에 좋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꼭 일주일에 두세 번은 고강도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은 산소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체내 대사 과정이 빨라지면서 세로토닌 분비도 촉진된다고 합니다. 세로토닌 관리가 잘 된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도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인다고 하니 우리 모두 세로토닌 관리법을 활용해봐요.